안녕하세요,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. 일 인 크리에이터 황피디입니다. 날씨도 점점 좋아지는 요즘 좋은 날들 보내시고 계시지요? 그동안 제 채널이 많은 사랑과 성장이 있었고 제 채널이 더 성장하기 위해 이제는 저도 스토리텔러로서 접목을 시켜야 할 때가 된 것 같아요. 사실 요새 중소형 채널의 성장이 매우 어렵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께 정말 매우 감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 마음으로나마 커피 한 잔을 대접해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나마 영상으로 제공해 드리고 싶었어요. 그대 눈빛과 모니터 사이에 건배. 오늘은 저에 대한 소개가 부족한 것 같아서 저의 유튜버로서의 성장과 중소형 채널 운영자로서의 현실, 그리고 만약 유튜버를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사실 제가 영상을 처음 올린 건 이천십팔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지만 그 당시에는 저에게 큰 motivation이 없었어요. 그렇게 일 년 정도 시간이 흘렀나 우연찮게 제 유튜브 채널을 확인해 봤는데 구독자가 늘어 있었습니다. 그때 너무 기뻤었고 심장이 콩닥콩닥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. 아, 이거다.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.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이 희열을 나도 유튜브를 통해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 돌려드리고 싶다. 그렇게 제 motivation이 생겼어요. 그때 구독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싶어요. 그러나 유튜버로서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. 지금 이 시점에서 봤을 때 유튜브를 시작하기 위해선 현실 이상의 많은 투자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그에 대한 보상이 언제 돌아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단시간에 믿을 수 없는 성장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이 보았습니다. 전국은 물론 세계를 일주하시는 분들, 수년간의 결과물로 프로젝트를 시작하시는 분들, 엄청 많은 분들이 계시죠. 저는 이 모든 것들을 봤을 때 유튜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청자들의 니즈를 파악하는 것 같아요. 정말로 훌륭하고 값비싼 제작비를 들여 많은 유튜브 영상들이 흥행을 못할 때도 있고 흔한 핸드폰으로 찍은 조금 퀄리티가 떨어지는 영상이라도 점상하는 소리가 나는 것을 보며 사실 시청자들의 니즈는 알다가도 모르는 게 제 마음입니다. 그런데 이미 유튜브는 레드오션이라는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해요. 이미 시장은 정립되어져 있고 시청자의 고착화가 굉장히 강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새로운 유튜버가 자리를 잡기에 매우 힘든 상황이 된 것 같아요.
수많은 중복된 영상 클립 속에서 어쩌면 모래 속 진주를 찾으시는 시청자들에게 간택을 받는 것은 정말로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. 우리는 시청자분들이 내가 힘들게 제작한 영상을 봐주기를 원하지만 이미 검증된 유튜버의 영상을 최우선적으로 시청하는 것은 어쩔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. 그리고 저는 제가 힘들게 만든 영상을 공짜로 여러분들께 드린다는 생각은 하지 않아요. 시청자 여러분들은 시청자 여러분들의 시간을 소비하면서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거니깐요. 그러나 저는 제 채널을 꾸준히 구독해 주시고 시청자가 점점 늘어나는 현실을 봤을 때 또 할 수 있다라는 생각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. 만약 여러분들이 유튜버를 하시고 싶으시다면 지금 해보시라고 권유해드리고 싶어요. 왜냐하면 유튜브는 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것들이 있습니다. 큰 꽃에는 큰 꿀벌이, 작은 꽃에는 작은 꿀벌이 찾아와 서로를 모두 이롭게 합니다. 이 모두 조화롭게 이루어질 수 있는 유튜브 생태계를 바라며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황피디였습니다.